힘들게 일하고 집에 와서 게임 한 판 해보려고 와이프 겨우 설득하고 게임 방금 켰는데 딸내미가 와서 아빠는 매일 게임만 해라는 소리를 들으며 억울해하는 유부남과 기타 게임할 시간 없는 초보분들을 위한 방송.
안녕하세요, PoEasy입니다. 오늘은 길드원 추가 모집 내용으로 영상으로 찾아뵙게 됐습니다. 이제 수확 리그 시즌이 시작이 얼마 안 남았죠. 그래서 저희가 현재 남아있는 지금 보시면 길드원 100분 정도, 지금 1길드는 250명이 꽉 찼고요. 2길드는 이제 100분 정도 있어서 추가 자리가 약 150분 정도의 자리가 남아있는데, 지금 상황에 따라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약 100분에서 150분 사이에 인원을 추가 모집하려고 합니다. 이전에 또 신청 많이 해보셨던 분들은 이 내용만 들으셔도 이제 밑에 막 댓글을 달고 계실 텐데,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본인의 캐릭터명을 이 영상 하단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됩니다. 선착순 100에서 150분 해서 저희가 가능한 최대한 길드원 이번에 꽉 채워서 한번 가려고 하니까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저희 길드에 대해서 간단하게 먼저 소개 먼저 드리면, 현재는 1길드와 2길드 두 가지로 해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뭐 두 개가 무슨 어떤 등급의 의미는 아니고요. 그냥 먼저 신청하셔서 먼저 즐기신 분들이 1길드에 되어 있고, 한 길드가 최대 인원이 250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250분이 꽉 차서 이제 추가 신청하신 분들을 2길드 인원으로 해서 현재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길드 창이 2길드고요. 1길드는 250분이 거의 꽉 차 계세요. 그래서 지금 이제 신청하시면 2길드에 포함이 될 수 있고, 저희 길드 자체는 특별한 조건은 없습니다. 뭐 어떤 뭐라고 하죠? 뭐 능숙하신 정도나 아니면 뭐 어떤 특별한 조건이 있어야 가입 신청하실 수 있는 건 전혀 없고요. 저희 채널이, 제가 운영하고 있는 PoEasy라는 채널 자체가 늘 쉽고 편한 게임을 즐기자라는 취지이기 때문에 가입 조건은 특별히 없고, 대신 오셔서 그냥 게임을 재밌게 같이 즐기실 수 있는 분이면 됩니다. 이미 이제 모여 계신 한 350분 분들은 뭐 한 번에 뭐 많은 분들이 다 접속하진 않지만 접속했을 때는 또 재밌게 잘 게임을 즐기시고 계시거든요. 그런 분위기로 계속 같이 게임을 즐기실 수 있는 분이면 어떤 분이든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조건은 특별히 없고, 그냥 밑에 하단에 본인의 캐릭터명, 여기 캐릭터명입니다. 다른 거 달아주시면 안 돼요. 계정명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계정명을 제가 받아서 여기다 입력을 하면 오류가 납니다. 그러니까 꼭 캐릭터명을 달아주시고 그거를 선착순으로 해서 100에서 150분 받을 거고요.
저희 길드의 유일한 규칙 중 하나라면은 뭐 유일하진 않지만 가장 중요한 규칙 중 하나라면은 접속 그 일자가 3주 이상 되면 저희는 어쩔 수 없이 길드 인원의 뭐라고 하죠? 관리를 위해서 길드에서 탈퇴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주에 한 번씩만 접속을 해주셔도 길드 가입돼서 별다른 제재를 받으실 일은 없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길드 초대 그 내용을 보내드렸는데 일주일 이상 답변이 없으시면 그것도 뭐 개인적인 사정으로 신청하셨지만 그 가입 의사가 없다는 뜻으로 생각을 해서 다시 초대를 취소하는 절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주에 한 번 이상 접속하실 수 있고, 오늘 신청하셔서 제가 내일 오후 7시부터 순차적으로 이제 가입 신청을 보내드릴 건데, 그 이후에 일주일 동안 답변이 없는 경우만 아니라면 가입 신청하셔도 전혀 뭐 까다로운 조건은 없습니다. 그렇게 간단하게 길드에 대해서 이제 소개를 드렸고요. 길드에 들어오셔서 하실 수 있는 혜택이라 하면, <laughs> 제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혜택은 게임이 외롭지 않습니다. 뭐 지금 제 캐릭 같은 경우에 막 구원의 모초에서 왔다 갔다 돌아다니는 친구들도 있고, 뭐 망령도 있고 좀비도 있고, 이런 캐릭은 또 혼자 돌아다녀도 뭔가 좀 든든한 느낌이 있지만, 혼자서 게임을 즐기시다 보면 좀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죠. 같이 뭐 게임을 하고 싶다든가, 아니면은 뭐 내가 뭐 좋은 걸 얻었는데 좀 같이 좀 자랑을 해서 뭐 뭐라고 하죠? 좀 좋은 말을 듣고 싶은, 흔히 말하는 뭐 득템 자랑 <laughs> 그런 것들을 하고 싶은 그런 것들에 대해서 편안하게 서로 얘기하고 소통도 하면서 그렇게 게임을 즐기실 수 있다는 게 제가 생각할 땐 가장 큰 장점이고요. 더 구체적인 장점으로 가자면 길드 보관함 이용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일단 일반적으로는 저희가 지도 관련 탭 하나랑 나머지는 아이템 관련 탭을 이렇게 필요에 따라서 수량을 해서 이 길드 보관함 운영을 하고는 있는데, 이게 시즌 시작할 때 처음에는 생각보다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이 됩니다. 왜냐하면 저티어 지도 같은 경우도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은 좀 필요로 하는 경우가 많이 발생할 수 있고, 특히 초반에 이런 별거 아닌 4링크 아이템들이 없어서 굉장히 발전하는데 느려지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이런 길드 보관함을 이용해서 혜택을 받으실 수 있고, 또 좀만 시간이 지나면 생각보다 유니크 아이템이 중복돼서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남는 것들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근데 그런 것들을 길드 보관함에 넣어서 남는 걸 넣어주고 필요한 분이 빼가시는, 이런 식으로 길드 보관함을 가지고 서로 아이템을 쉽게 주고받는다든지, 아니면 남는 아이템을 공유해서 다른 분들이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뭐 그런 식의 도움도 길드에 가입하셨을 때 얻으실 수 있는 구체적인 혜택 중 하나입니다.
여기서의 길드 보관함 사용의 규칙이라고 하면 아주 단순하고 뭐라고 하죠? 상식적인 내용만 지켜주시면 됩니다. 일단 길드 보관함에 있는 물건을 빼서 판매를 해버리는 거는 당연히 안 되겠죠. 그거는 누군가가 사용하기 위해서 좋은 마음으로 넣어주신 건데 그걸 가져다가 판매하는 행위는 그 넣어주신 분의 의도와 굉장히 벗어난 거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그거는 절대로 안 되고요. 그리고 그 외에는 편하게 가져가서 이용하시되 가능하면 물건을 가져가셨을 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들어가 있는 갑충석을 내가 가져가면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전체 채널 213번 이쪽에다가 넣어주신 갑충석 가져갔습니다. 신 갑충석 잘 사용하겠습니다. 요 정도 내용만 쳐서 얘기를 해주셔도 넣어주신 분은 아마 굉장히 뿌듯한 마음을 가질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뭐 강제사항은 아니지만 뭐 물건을 가져갔을 때 그런 식으로 한번 감사의 마음을 좀 전체창으로 얘기를 해주시면 또 그분이 또 기분이 좋아서 더 많이 넣을 수도 있고, 다른 분들이 필요한 아이템이 있는데 생각 못하고 있다가 가져가서 쓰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다른 안 넣었던 분들도 그런 거 찾으시나 보네 하고 이렇게 넣어서 서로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긍정적인 상승 효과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채팅창으로 어떤 물건을 가지고 갔을 때 이거 잘 사용하겠습니다. 아니, 넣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 메시지 하나라도 좀 해주시면 좋겠다 정도. 그건 뭐 강제사항은 아니지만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가져다가 판매하는 거 외에는 특별한 규칙은 없으니까 자유롭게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이런 어떤 아이템을 가져갔는데 잘 사용하고 나중에 내가 여유가 생겼을 때는 비슷한 걸로 이렇게 하나 더 넣어주시면 또 다른 분들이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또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그런 규칙, 우리가 생각할 때 상식적인 규칙들만 이렇게 좀 지켜주시면 길드 보관함은 자유롭게 그냥 이용하시면 되고요. 이제 시즌이 새로 시작하게 되면 사소한 부분에서 서로 간에 이렇게 나누면서 서로 이득을 얻을 수 있는 부분들이 발생을 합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초반에 이렇게 지도들을 이렇게 얻어가는데 의외로 이렇게 빠진 지도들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빠진 지도들을 서로 같이 파티를 해서 내가 이거 가지고 있으니까 와서 같이 깨고, 상대방 요거 가지고 있는데 같이 깨고, 그래서 맵을 같이 밝히는 이런 뭐 맵 클리어 파티 같은 걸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매핑하다 보면은 중간에 어떤 시련 같은 그런 중간에 그 맵 입구가 열리죠. 우리가 흔히 그 4차 전직을 위해서 해야 되는 6개 좌상, 좌중, 좌하, 우상, 우중, 우하 그 6개의 시련이 열렸을 때 지금 뭐 예를 들어서 뭐 슬픔 시련, 좌중 없으신 분 오세요. 아니면 지금 우상 나왔는데 같이 하실 분, 그렇게 해서 4차 미궁을 위한 그런 시련을 같이 공유해서 빨리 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도 길드의 좋은 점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만약에 네크 같은 이런 캐릭을 하신다면 제가 가지고 있는 이런, 저뿐만 아니라 이제 다른 분들도 서로 가지고 계실 텐데, 그런 망령들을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뭐 구원의 보초라든지 아니면 기타 다른 망령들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서로 공유하면서 좀 빨리빨리 좋은 것들을 얻어서 빨리 발전할 수 있는, 뭐 빨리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뭐 편하게라도 표현할 수도 있고 어찌됐든 그런 식의 것들도 공유하면서 서로 혜택을 볼 수 있는 장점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길드에 들어서 얻을 수 있는 장점은 대략 뭐 그 정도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한번 정리를 하자면, 지금 아이고 요거 아니고, 지금 1길드, 저희는 1길드, 2길드 두 개를 운영하고 있는데 1길드는 250분이 꽉 찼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시는 건 2길드고요. 2길드에는 100분 정도 있기 때문에 추가로 100에서 150분 정도를 이 영상 하단에 본인의 캐릭터명을 달아주시면 선착순으로 해서 제가 내일 오후 7시에 가입 신청을 드릴 겁니다. 그때 여기에 길드 창에 여기 무슨 가입 신청 이런 식으로 뭐가 뜰 거예요. 요 단축키는 S입니다. S 눌러서 본인의 길드 창에 들어와 있는 제가 보낸 초대를 클릭하셔서 길드에 들어오시면 되고요. 그리고 길드에서 특별한 가입 조건은 없고 대신 오셔서 좀 서로 편하게 기분 좋게 게임하다 가실 수 있도록 그렇게 플레이하면서 서로 이렇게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조건 없습니다. 초보자분들은 오히려 환영이고요. 이렇게 신청해 주시면 되고, 해외 클라이언트 분도 문의를 주셨는데 제가 해외 클라이언트로 접속은 해본 적이 없어서 정확하게 답변 드릴 수는 없지만 제가 알기로 길드에 가입해서 뭐 하는데 문제되는 건 없을 겁니다. 다만 서버가 다르면 이제 서로 모여서 플레이할 때 좀 렉이나 이렇게 흔히 말하는 이제 핑이 좀 안 좋아져서 플레이가 좀 느려지는 그런 건 있을 수 있겠지만 길드 가입 자체는 문제는 없을 거예요. 그래서 원하시면 일단 신청해서 하시고 나중에 뭐 불편해서 좀 뭐 그 길드를 안 하고 싶으시면 그때 다시 탈퇴해서 나가셔서 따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편하게 그냥 신청을 하셔도 되고요. 혜택은 여기 우리가 쓰고 있는, 우리는 전체 채팅 213번을 공용으로 쓰고 있습니다. 여기에도 되어 있죠? 요거 맞춰서 사용하셔야 돼요. 요걸로 채팅을 하셔야 1길드와 2길드가 같이 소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냥 요 길드 채팅으로 하시면, 아이고야, 요 그냥 길드 채팅으로 하시면 1길드와 2길드가 각각 따로 얘기를 하기 때문에 여기 전체 채팅을 통해서 우리는 길드 채팅을 하는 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통해서 뭐 같이 게임하고 싶은 사람을 모아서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어떤 나눔을 여기서 혜택을 받으실 수도 있고, 전체 채팅을 통해서 여러 가지 길드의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구체적인 혜택은 길드 보관함 하실 수 있고요. 요건 앞에서 쭉 설명드렸죠. 그런 내용으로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분은 밑에 하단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전 길드 <laughs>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늘 돈 얘기하는 건 약간 뭔가 좀 부끄러운 느낌이 있지만 이 길드 인원을 늘리는 것 자체가 돈이 드는 일입니다. 여기서 길드 단원 추가 슬롯 10개, 지금 100에서 150분이라고 하면 요 코인이 1000개에서 1500개가 필요한데, 그러면 실제로 금액상으로 한 11만원에서 16만원 정도의 금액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당연히 제 사비로 해서 준비를 다 미리 해놓겠지만 혹시 여유가 되시는 분이 있으시다면 제 영상 하단에 후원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후원을 해주시면 제가 이런 길드 단원 추가해서 길드를 운영하거나 아니면 다른 영상을 제작하거나 뭔가 여러 가지들을 할 때 유용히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여유가 있으신 분들이라면 그렇게 후원을 해주시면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제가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길드 추가 모집 관련 내용은 다 설명을 드린 것 같고요. 밑에 하단에 다시 한번, 왜냐면 하도 잘못 올리시는 분들이 많아서 꼭 캐릭터명으로 해서 댓글을 달아주시면 되고요. 그거는 선착순으로 해서 제가 진행을 하고, 그 내용은 실시간으로 확인, 내일 오후 7시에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그리고 제가 초대를 드린 거는 댓글에 밑에 대댓글을 또 달아드리기 때문에 본인의 댓글이 제가 확인을 했는지 안 했는지도 다 확인이 가능합니다. 가능한 좀 투명하게 하려고 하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혹시 궁금하거나 뭐 필요한 부분이 있으시면 그것도 댓글로 밑에 달아주시면 제가 추가 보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쉽고 편한 PoE 채널 PoEasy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